돈 때문에, 돈 때문에.
나홀로 떠나는 이짱의 콩카페 투어 출발합니다. 위치 파악 완료. 제비게이션 출발. 똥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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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일단 벤탄시장을 거치지 않는 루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 이제 바닥을 보면서 걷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벤탄시장 골목. 저곳이에요. 바로 저곳. 바퀴벌레 소굴. 바로 저기. 너무 싫어. 다시 안 갈 겁니다. 안 좋은 추억이 생겼어요. 역시나 제비게이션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고요. 지금 올바른 길을 찾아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음지로 간다고? 이쪽 길이 맞는데요? 그렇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콩카페 입성. 저 빵이 또 먹고 싶거든요. 저는 요거를 시원하게 크게 먹고 그 이걸 빠질 수 없죠? 크로아상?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개쌉니다. 팔만 칠천 동? 오늘 먹었던 빵이 이거의 두 배였는데 베트남에서 제일 유명한 집에서 먹는 크루아상 화이트 크림까지 추가했는데 사이공 커피까지 똑같이 먹는 건데 저는 뭐를 먹는 건가요? 실수했습니다. 이게 진동벨인 것 같아요. 하지만 진동 기능은 없습니다. 한국말이 너무 그립다 하면 콩카페로 오세요. 한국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 참 길을 잃어서 구백 미터 걸리는 거리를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은데 길 잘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좀 숨어 있습니다. 벤탄시장 거슬러서 오세요. 괜히 벤탄시장 안 거슬러 올라다가 호되게 당했습니다. 깊은 맛 확실히 다릅니다. 젤리 같은 게 있네요. 원래 있었나? 왠지 다낭에서 먹은 거랑 좀 다른 느낌. 저 다낭에서 뭘 먹은 거죠? 원래 젤리가 들어있나요? 공차가 원조 아니었나요? 일단 커피는 맛있습니다. 달달한 커피. 다음 메뉴가 너무 기다리시는데요. 일 리터와 메가커피, 컴포즈 커피에 절여져 있는 저한테 이 양은 너무 소소한 양입니다. 라지 사이즈인데.
맛있긴 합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벌써 반을 먹었다니. 빨리 크루아상이 왔으면. 일단 그거 먹고 시간 남으면 바로 반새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크루아상 먹고 싶은데 언제 나오죠? 이러면 두 개 시킬걸. 콩카페가 아닌 공차에 온 느낌입니다. 한국말밖에 안 들려요. 아, 크루아상이랑 이거 같이 먹어야 되는데 자꾸 빨아, 빨아당기게 됩니다. 달달한 것이 아주 쑥쑥 들어가네요. 제가 아니었네요. 아, 이거 진짜 빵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맛인데. 와우. 와우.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이짱의 주구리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삭바삭 역시 크루아상은 제가 원래 크루아상 안 먹는데 베트남에서만 질리도록 먹는 것 같아요. 아무 냄새도 안 납니다. 일단은 빵 냄새는 고소한 냄새. 연유 깨답니다. 쫀득한 연유. 연유랑 빵 조합 유튜브에서 봤었거든요. 장난 아닌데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아, 집에서 연유 사야겠는데요? 너무 맛있는데? 벌써 끝? 역시 두 개 시킬 걸. 만약 오신다면 일 사이공 커피 이 크루아상 추천드립니다. 크루아상이 너무 맛있어요. 오늘 먹방 일 층은 일단 이런 느낌? <clears throat> 입니다. 한국인이 진짜 한국인이 진짜 너무 많아요. 어? 우연찮게 케이에프씨? 이것은 지금 먹으라는 신에 계신가요? 할아버지, 저 들어가요? 좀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새우 좀 찾아보다가 어, 안 되면은 그냥 할아버지 노인 공경 장애 유서를 위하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불가능한 미션으로 보이는 사 차선 건너기 현지인 등장. 이 사람이 건널 때 똑같이 건너면 됩니다. 신호가 온 것 같습니다.
성공. 역시 꿀팁. 현지인이 길 건널 때 건너면 됩니다. 어, 여기 부이비엔 거리로 온 것 같습니다. 어, 우연히 걷다 보니까 Seafood Pho LUA. 여긴 진짜 팔 것 같은 느낌. 반쎄오?
Bánh xèo. Ok. Yes.
반쎄오?
Ok, cảm ơn bạn hàng.
오케이. One.
Inside.
오케이. 성공. 이짱 미션 성공. 내부 입성 성공했습니다. 종업원들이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다 호기심을 가지고 쳐다보는 모습. 그래요, 저 유튜버예요. 일단 반새우랑 콜라 한번 시켜봤고 디저트도 있긴 했는데 일단 친구들이랑 이따가 뭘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거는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근데 여기 좀 깔끔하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해산물도 있고. 아, 아이, 정원 친절하네요. 역시나 <clears throat> 음식은 늦게 나오는 그 모습 익숙합니다. 이제 음식 빨리 나오는 거 기대를 안 해요. 종업원들이 제가 카메라를 들고 센터에 앉아 있으니까 저를 엄청 의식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 족밥이라고 의식하지 말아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바로 사고 쳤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보스 보스 빼달라면 아직 못 봤어요. 아직 못 배웠어. 반새우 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반새우 혼자 먹기 도전. 음. 역시 반새우. 음. 부채인가요? 근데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약간 식초랑 좀 섞여 있는 맛. 음. 아, 맛있네요. 역시 부먹. 저는 이 상추와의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반새우를 상추에 싸서 뿅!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빨리 먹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 소스 다 부먹. 아, 배불러. 새우도 아주 큰 것을. 맥주 마시기 전에 저녁으로 괜찮다. 나름 청결하고 친절하고 양 많고 황제의 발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베리 끝!
아 진짜. 황제 이발소. 일단 방금 황제 이발소, 이발관에서 마사지를 받고 왔는데 사 점 구 점 줍니다. 영 점 일 점 깎인 이유, 마스크팩을 하는데 오이 마스크팩, 거기서 영 점 일 점 감점. 하지만 서비스는 진짜 최상급이다. 삼백오십만 동에 풀서비스, 단돈 이만 원에 아주 마사지 제대로 받을 수 있다. 일단 처음에 들어가면은 어떤 누나들이 오거든요. 먼저 처음에 안면부터 조져줍니다. 안면을 조져주고 그 다음에 하는 거, 왜 이러죠? 왜 저한테 멈춰있죠? 일단 안면을 조져주고 그 다음 면도해준다. 면도 깔끔해졌죠? 아, 그 다음 귀를 파줍니다. 솔직히 이럴 때 귀 파줄 일이 없잖아요. 근데 뭔가 처음에 딱 마스크, 오이 마스크팩을 딱 하고 있는데 옆에서 무슨 치과 소리가 들려요. 뭔가 딸깍딸깍하면서 뭔가 번쩍번쩍거리는데 갑자기 제 귀에 뭘 넣어서 이렇게 뜩뜩뜩 집게로 뽁뽁뽁 뽑는 소리가 들리면서 시원해집니다. 그 다음 발 씻겨주고 발톱 깎아주고 손톱 깎아주고 이 층으로 내려가서 머리까지 감겨주고 마사지 해주고, 정말 최상의 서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만약에 호치민을 온다, 황제 이발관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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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라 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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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은 안녕.
저희끼리 소소하게 한잔하고 이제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